이거 할래? 어, 아, 어 도시락으로 가져가기도 어? 좋네. 그래? 그래. 오 냄새 너무 맛있겠다. 오니기리랑 튀김. <laughs> <laughs>

베오레라. <목소리> 점이 똥똥 있는 계란이네. 음. 어. 점이 있어. 찜질 방계란 맛이 <목소리> 것. 같아. 마시고 있습니다. 오는 <laughs> 음, <좀> 뽕따야. <laughs> 옛날 사이다. 천년 사이다 맛. 가레고르키. 음! 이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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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다! 이 음, 음. 맛있다! 음. 좀더 벌겠다 이거 네개5 0 0 0 의미 침년이래 징그러워 이렇게는 귀엽다고 보면 되지 대리석 같고 대리석 마블링? 어 대리석 마블링 어. 대리석 블링 <레시아> <레시아> <레시아>

덥죠? 어, 완전 다담이 방이네. 진짜 딱 어머, 여기 개고기 잘, 잘, 잘. 다담이 방. 어머, 모머 어머. 어머. 어다 귀여워. 대만족. 这个这边是。 대박 응, 뒷순서는 좀 이따 또 온대 우와 맛있겠다 너무 예쁘다 음식들이 다 스키야키 같은 거 같아 짠. <laughs> 음, 맥주는 호텔 걸 땄습니다. 그래도 <laughs> 맥주가 딱 좋네. 미소스군에. 음. 오케이. 그럼 비싸만 응. 근데 고기 너무 부드러운데 응, 맛있네. 와 아, 고기 진짜 맛있다. 회보다 고기 너무 부드러운데. 음 고기 대아 무겁하게 자겠네. 못하게 자겠네. <laughs> 집 없는 시간에 딱 그거 내자 숟가락이 <laughs> <laughs> 없어 할수 있겠지? 응. 짜잔 고.. 음~ 김 맛있네요 <laughs> 저희들이 다 너무 쪼끄매 먹 아침 이만 먹고 저녁 먹으 점심은 먹어도 될것 같다. 아, 그아바다 담, 밤... 그, 음 네. 맞네. 쥐죽쥐가 네. 맛있다. 담, 이거 맛있다. 앙금. 어, 앙금이 맛있네. <laughs> 저 파워를 아, 나는 내버려 는파워을안 아, 잘랐으면 좋겠다 다다 상체 다넣으라 와우. 갑니다 라라라라란 아무것도 안 보여. 오, 깔끔해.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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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nice. 나 도저히 꿈이 열어졌다. 여기 앉아서 찍던데, 이렇게. <laughs> 이렇게 찍던데, 밤에. 마지막 날. 다시 화창해진 날씨. 다행이야. <laughs> 귀엽다 지갑 같은 거 귀엽다 그렇지. <laughs> ا 완전 윤기가. 잘르르. 음. 사진이 늦답니다. 너무 잘하겠습니다. 와, 구운이 아니라. 음. 음. 근데 뭔가 매운맛이 있다. 밥이 맛있다. 음. 음. 소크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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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야 된다. 음. 맛있겠다. 추가했습니다. 많이 고생했다 어우 너무 맛있는데? 먹어야지 <laughs> 맛있네 음 그렇게 있지 힘들었네 응? 응? 엄마하고 다시 안 오겠다 이런 응, 생각은 응. 안 들지 같이 와서 좋은데 나는 아. 그러면 됐다 그럼 엄만 성공겠다 나는 네가, 네가 같이 와 너무 좋았다 아빠하고는 또 여행도 물론 좋고 아빠도 마음대로 막해락하지마뭐 아, 이래 골라도 난 이것도 봐야 되고 저것도 봐야 되는데 음. 너나 커스타는 여기서 그냥 하나 사라 이런 사이 안사주겠다는게아니라그 마음은 알는데 약간 그런 그게 좀 있잖아. 음. 너무 좋았다. <laughs> it makes me happy. it But I'm not that bad. Sometimes it's hard to accept where I'm at. Lately, I get down on myself all the time. Wishing I could change most of the thoughts in my mind. Caring way too much about the people I don't like. Watching all the best parts of their lives. Me sad, and I don't know why I always compare myself like that. I'm no icon, but I'm not that bad. Sometimes it's hard to accept where I'm at. Maybe it's instant gratification, what I'm saying all the things on the screen that I see that don't mean anything, but it makes me happy. Then it makes me sad. Oh, and it makes me sad. Tell myself that I'm doing fine when I know no. I am nowhere near where I thought I would go. Seems like everyone has a map to this road. All my deepest fears are of the unknown.